내각제 세력의 주장인 인기. 내 말했잖아요. 예? 안 수사한다고. 약속 대련이라고. 문다에 이어서 김정숙도 수사 안 한다. 봐라. 제가 말한 대로 아닙니까? 수사하는 척해도 기소는 안 한다고. 결국 저거 이슈몰이라고. 문다혜도 제대로 수사한 거 없잖아. 문다혜 남편 어디 간대? 문다혜 남편이 어쩌고저쩌고 하더만 어디 갔는데? 어? 문다혜 남편 어쩌고저쩌고 하더만 문다혜하고 뭐 문다혜 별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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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수수색이 어쩌고저쩌고 기소는 안 하잖아. 근데 그 김정숙이 뭐 말했는데? 김정숙이 뭐 말했는데? 아, 수사 안 하잖아요. 그다음에 문 전 대통령 수사 정해진 것 없어. <laughs> 안 한다고요. 누구보다 잘 지켜주는 게 윤석열. 문재인을 누구보다 잘 지켜주는 게 자기 아버지보다 잘 지켜주는 게 윤석열. 어? 그런데 지금 아직도 임기단축 개헌파들이 내각제를 기대하고 있다잖아. 내각제를.